크게 한 숟가락 잘 먹겠습니다. 음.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꼬막 가지고 맛있는 비빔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알맹이가 아주 튼실해요. 고소한 맛도 있고요. 얼른 양념해 볼게요. 고추장에다가 양념 다 양념장 만드는 거예요. 고춧가루, 참깨, 참기름, 마늘 섞어주세요. 다 넣어주세요. 이제 조물조물 묻혀주기만 하면 돼요. 음, 빛깔도 참 좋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양념이 끝이 났어요. 와, 맛있겠다. 양파하고 당근을 볶아서 비빔밥에다가 같이 섞어서 먹을 거예요. 가늘게 채 쳐주세요. 당근도 가는 채 쳐주세요. 파는 가늘게 송송 썰어주세요. 간은 하실 필요 없이 센 불에다가 빨리 볶아주세요. 식용유를 두르고 숨만 죽이면 되니까 빨리 볶아내는 거예요. 네, 이제 됐습니다. 아까 썰어 놓았던 파 넣어주세요. 당근과 양파에는 간을 전혀 안 했어요. 꼬막에 고추장을 많이 넣었거든요. 맛을 볼게요. 한상 차려졌으니 먹어봐야죠. 야, 맛있겠다. 듬뿍 넣고, 저는 상추를 찢어놨어요. 이렇게 넣어서 참기름은 아까 듬뿍 넣었으니까 요것만 비벼서 먹을 거예요. 와, <laughs> 정말 맛있겠네요. 크게 한 숟가락 잘 먹겠습니다. 음.
맛있어요. 그냥 맨날 나오는 멘트가 맛있어요. 왜냐면요, 진짜 맛있거든요. 음. 이번에 사용한 꼬막은요, 껍데기째 있는 거 말고 손질되어 있는 꼬막을 시켰어요. 껍데기 있는 거 일 킬로그램 사다가 손질해 놓으면 사백 그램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사백 그램을 사서 먹었어요. 어, 편하고 좋아요. 맛이요? 맛도 좋습니다. 오늘도 꼬막 무침 만들면서 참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